반갑습니다. 쥐팝테레비의 쥐팝입니다. 오늘 저희는 어, 제천에 있는 곳으로 어, 캠핑을 왔습니다. 제천은 제가 또 워낙 좋아하는 곳이기도 하고 예전에 여기서 번지점프도 하고 했었는데 이 청풍호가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풍경이. 그래서 이 청풍호를 끼고 있는 호수 캠핑장으로 왔습니다. 정말 조용하네요, 여기. 그리고 오늘은 아주 저의 소중한 생애 첫 조카와 함께 캠핑을 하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조카 이윤서입니다. 장난기가 넘치죠. 지금 몇 살이죠?
지금 열다섯 살입니다.
열다섯 살. 꼬꼬마 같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컸네요.
도망가자.
캠핑을 같이 오고 싶다고 해가지고 저보고 같이 오자고 하더니 하루하루 날짜를 해가면서 굉장히 기대를 하면서 지금 흥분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 조카와 아주 즐거운 캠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텐트 설치부터 바로 할게요. 초록색 초록색 기름통부터.
초록색?
어우, 빡빡해. 어우, 빡빡해. 어, 캠핑용품들이 다 이렇게 신기하지.
뭐 들어간다. 눈 오는 것 같은데?
눈 좀 오면 좋겠다.
뭔가 살짝 하얀 게 내리고 있어 계속. 오, 진짜.
많이 왔으면 좋겠네, 눈. 겨울 캠핑 느낌 나게. 아, 윤서 첫 캠핑을 눈 캠핑을 하면 좋겠는데?
지금 삼촌 머리에도 눈 쌓여.
오, 살짝 내리네. 진눈깨비네. 진눈깨비. 그 엄마한테 여기 사진 찍어서 보내줘. 여기 도착했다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찍어서 이런 곳이다 보여줘. 여기가 저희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뒤에까지 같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에이 구 번인데 여기다가 주차를 하거나 하고 여기 텐트를 치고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바로 옆에 또 주차 자리가 이렇게 있어요. 들어볼래 이거?
어? 이거 이십 킬로그램 아니야?
저 반대편 자리 가면은 갈색 가방 있을 거거든, 뒷좌석에.
응.
지금 가져와야 돼. 아니, 갈색 가방, 손으로 들고 다니는 가방 바닥에.
아, 오케이.
이제 텐트 세워야 돼.
오, 녹슬지 않았어.
얘를 들면서 가운데 들어가서 얘를 이렇게 위로 올려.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아니, 거기, 거기까지 들어갈 필요 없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세워줘. 반대편 가서 얘를 세워라. 얘를.
오케이.
어, 어, 이제 해야 돼.
망치로 뭐 해야 되지 않아?
자, 다음 빨간 거 반대편으로.
여기로 받으면 되는 건가?
어, 요거 바깥쪽으로 빼.
아, 오케이.
응. 얘를 이 빨간 고리 껴.
이게 가능하다? 안 부러져, 이거?
안 부러져.
이게 안 부러지네.
앞에 여기 하지도 않았는데 뭐.
부러지면 신고해야지.
자, 여기서 받아줘. 됐어, 아까처럼 껴.
오케이. 여기?
응. 팍해, 팍, 팍. 아까 건. 지금 보시면 이 앞문 텐션 굉장히 헐렁헐렁하죠. 가운데 문을 좀 모아놔서 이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따가 보시면 알 겁니다. 플라이. 자, 그냥 끝에 잡고 넘어갈 거야. 하나, 둘.
잠깐만.
아니, 하나, 둘, 셋. 그렇지. 여기 아래. 어, 그렇지. 그래서 이 하얀 거 좀 꺼내줘.
원해?
응. 네? 우레탄창이라고 하는 거. 야, 이렇게 텐트 안에서 보이니까 좋지.
너무 좋지.
최고예요. 아까 그 저희가 이 앞쪽을 텐션을 일부러 허물하게 했던 게 이 우레탄창을 씌울 때 이 텐션을 너무 세게 하면은 이쪽 부위가 이렇게 빈틈이 많이 나와가지고 얘가 너무 안쪽으로 오다 보니까 찬바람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을 텐션을 좀 헐겁게 해줘서 좀 여유를 주면 이렇게 꽉 차게 찬바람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반대편도 보면은 이렇게 찬바람이 들어가는 빈틈 없이 딱 있죠. 야, 이게 눈이, 눈이 오네요. 이게 생각보다 눈도 꽤 오고 아주 운치 있는 겨울 캠핑을 해볼 수 있겠어요. 이렇게 첫 캠핑을, 눈이 오는 캠핑을 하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어, 지금 이 눈이 녹슬지 않았고요. 네, 지금 엄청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기분이 아주 좋습니까?
내일 학교 가기 싫습니다.
아, 그래요. 어차피 방학이잖아요.
네, 지금
첫 캠핑을 이렇게 설중 캠핑을 하기가 힘들거든요. 정말 오늘 타고난 것 같습니다.
제가 녹슬지 않긴 했죠.
그렇지? 자, 그럼 이제 안쪽 이너를 세팅하러 갑시다. 저 검은 거, 저 얘를 여기 고리에다 걸어. 이렇게 빡빡하니? 됐어. 쭉쭉 펼쳐.
올라가는 거야? 오, 테이블 신기하게 생겼다.
원래 더 큰 테이블이 있는데 오늘은 경량으로 가져왔어. <laughs> 벌써 지치셨습니까?
아니요? 오, 의자 신기하다.
저 테니스 공 좀 바퀴에다가 네 개 톡 껴줘. 여기가 파쇄석 돌이라서 의자가 푹푹 빠지거든. 테니스 보면 홈 있어. 홈 들어가 있는 부분 여기 푹 끼면 돼.
음, 삼촌이 판 거야?
다이소에서 산 거지.
그럼 이렇게 들어가면 돼?
응, 맞아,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먹자.
내 거는 티렉스, 삼촌 거는 불고기 버거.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이거임.
고생했어, 윤서. 거의 다 끝났어 이제.
야,
이거지.
텐트 크지?
응. 내 방보다 큰.
그지? 윤수 어머님 방 좀 크게 해주세요. 방보다 방보다 크다고 지금. 엄마한테 한마디 해. 어, 차갑긴 차갑구나 햄버거가.
응.
저희 이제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점심. 음, 진눈깨비가 오니까 날이 좀 더 추우면 진짜 엄청 눈일 텐데.
응.
음, 김이 다 빠졌네.
응.
근데 롯데리아 콜라가 난 맥도날드보다 맛이 없어. 이거 펩시잖아, 펩시. 콜라는 코카콜라지. 그죠? 지금까지 어때 캠핑?
재밌어.
그러니까 재밌어?
응.
막 너무 번잡해 보이고 그러지 않아? 설치해야 되는 것도 많잖아.
그건 맞지. 근데 재밌어.
재밌어?
응.
윤서야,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삼촌은 그럴 때가 제일 좋아해. 캠핑장은 저녁이 되게 좋고 하늘이 맑으면 별도 되게 많이 보여. 밤에 있다가 여기서 이제 전기장판 쫙 두고 따뜻하게 등지지면서 누워가지고 딱 게임하는 거지. 그거 최고지.
내가 삼촌보다 테트리스 잘함.
옆집에서는 우리 아빠와 아들인 줄 알겠다. 장난으로라도 아빠라고 하면 안 돼? <laughs> 꼬박꼬박 삼촌이라고 해야 돼.
아무튼 삼촌 이상함.
너 어렸을 때 유치원으로 삼촌이 너 데리러 갔는데 선생님이 내가 딱 오니까 아, 아빠? 형? 그 네가 와가지고 삼촌 이러는 거야. 아, 삼촌. <laughs> 애매한 거야. 아빠라고 하기엔 너무 젊고 삼촌, 그러니까 아, 삼촌 그러더라고. 이따가 여기 옆에서 불멍하면 되겠다. 장작. 불멍이 뭔지 알아?
응. 실력이 녹슬지 않았네.
몸은 녹슬었어 너. 아직 난로도 안 틀었는데 별로 안 춥네, 그지?
좀 눈이야?
눈이 내려서 녹은 거야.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안심이 된다.
<laughs> 이제 안심이 된다.
좀 입김 나온다.
음, 살짝 추워져서 밥 먹고 가만히 있다 보니까 빨리 난로가 틀어졌으면. 그래서 여기다 손대봐 이렇게. 우와, 따뜻하다. 따뜻하지? 저 텐트 문 닫아줘 이제.
이게 아이스박스야. 꺼내.
이렇게?
그렇지. 쫙 펼쳐. 그리고 여기 밸브 중에 안쪽 거 하나 이렇게 딱.
아, 이거 그거 바람 넣는 거야?
어, 이거를 이렇게 끼고.
그럼 들어가나? 오, 녹슬지 않았다.
그리고 이 텐트가 침대보다 크지?
어. 삼촌 어떻게 끼는 거야?
아이, 뚜껑을 끼면 어떻게 몸체를 껴야지.
아, 나 실력이 녹슬었네. 내 차례다 이제.
열고 후후 털면서 바람 후. 그렇지. 그래 말어. 바람 너무 조금 들어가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이게 그래도 바람이 안 붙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털어.
오, 많이 들어가네?
이렇게. 이 소리가 나지? 이렇게.
들어가네?
이렇게.
아, 오케이, 알았어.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후, 그 소리, 들어가는 소리 나게, 그렇게. 전기장판. 그 다음에, 자, 침낭. 바깥쪽에서 잘래? 안쪽에서 잘래?
나 여기.
거기? 그래? 이게? 좁혀. 그리고 모자 쪽이 이렇게. 그렇지.
오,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되게 편해. 비싼 거야. 이게.
비계를 여기다 넣는 거야?
이렇게 넣고, 얘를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잘 수도 있고, 얘를 펼쳐서 이불처럼 덮고 잘 수도 있어.
난 들어가야지.
안으로? 한번 지금 들어가 봐.
오케이.
아, 들어가 봐. 어때? 좋아? 푹신하지?
어.
엄청 푹신하지? 아, 됐다. 이대로 자다가 내일 아침에 가자.
뭐라고?
이대로 자다 내일 아침에 가자, 이제.
어, 자는 게 시작이구나.
아, 좋다. 이렇게 누워있으면 빗소리 들어봐. 하다가 오른쪽 보면 호수가 싹 보이고 얼마나 좋아. 가끔씩 고양이도 들어와.
어, 그래?
어, 이런 캠핑장에는 고양이들이 많거든. 우리 홍이 귀여워. 자, 고기도 먹고 라면도 먹고 불장난도 하고.
네, 저희는 이제 막 설치를 끝내고 이제 드디어 온전한 캠핑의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눈, 진눈깨비인데 진눈깨비가 살짝 살짝 내리는데 소리가 굉장히 좋네요. 분위기도 좋고 아주 따뜻하고 오늘은 좀 영상 기온이라서 그렇게 엄청 춥지가 않아요. 그리고 뒤에 제 조카가 아주 만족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이제 좀 푹 쉬면서 이따가 저녁 먹을 준비도 하고 해야 되겠습니다. 아유, 지금 화장실 가는데 제가 여기 올 때 걱정했던 게 저희 텐트가 세로로 안 쳐지면 어떨까, 어떠나 호수를 정면으로 못 보게 되면 어떠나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정면으로 볼 수 있게 딱 길이가 나오네요. 저희 게 육 미터가 좀 넘는데 육 미터가 조금 넘는 리빙실도 정면을 보면서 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샤워실이랑 화장실이 아주 깔끔한 시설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끝에 있는 매점에도 아주 깨끗하고 좋은 품질의 물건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수영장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수영도 즐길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비주님 없이 저 혼자 짐을 챙겨서 오는 거의 솔캠이나 다름없는 캠핑인데 그래도 첫 솔캠 치고는 나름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짐을 옮기는 것도 뭐 그렇게 생각보다 엄청 어렵진 않고 다만 이제 텐트를 자립시킬 때가 좀 힘드네요. 이게 텐트가 워낙 좀 큰 텐트다 보니까 그래서 조카의 힘을 빌려서 열심히 한번 쳐봤는데 진짜 혼자서 칠 것 같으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앞으로 종종 솔캠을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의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해봐야죠. 따뜻하지?
어, 좋아.
<laughs>
삼촌 이제 테트리스 하자.
음, 진짜 집보다 따뜻하지?
어.
치토스 먹을 생각에 행복합니까?
예.
어, 최고입니까?
예.
고기를 자르려면 가위가 필요하고요. 고기를 뒤집으려면 집게가 필요하고요. 손질하려면 마늘 같은 걸 손질하려면 칼이 필요하죠. 도마 역시 필요합니다. 꺼내주실래요?
예.
보조.
보조예요?
네,
하, 너무 잘하시네요. 하하. 고양이다.
어, 고양이. 고양아 일로 와. 나, 나 프로 집사야.
그러면 더 안 들어올 거야.
고양이는 밥도 중요하지만 겨울에는 물 많이 줘야 돼, 물. 큼직큼직하게 자를게.
뭐라고? 어.
큼직큼직하게.
오케이. 실력이 녹슬어서 그래.
아, 진짜 녹슬었다 이건. 고기는 항상 숙모가 껐으니까. 나 이 가운데 기름에다가 김치 해 먹어야 되는데. 아니면 가서 쌈장 사올래?
팔아? 잠깐 거기서.
화장실 옆에 거기 매점 있잖아.
어.
우리 체크인 했던데 거기서 쌈장 팔아.
아, 거기서.
자, 이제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대실패를 해서, 근데 제가 쌈장이랑 김치를 다 놓고 와서 그냥 맹고기를 먹었어요. 그죠? 이제 라면이라도 맛있게 끓여주기 위해 이렇게 제주도에서 구입한 라면팬 맛있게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라면은 신라면. 음, 물을 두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두 개. 삼촌 한 개 다 먹을 수 있어.
아, 삼촌이랑 같이 먹을 거구나.
응, 아이씨, 난 안 먹냐?
어. <laughs>
됐어. 저 같은 경우는 라면 스프를 먼저 넣습니다. 그냥.
아, 고기를 먹는데 쌈장을 안 가져오다니 김치랑 실망이에요?
예, 크게 실망했습니다.
백 점 만점에 팔십육 점으로 고기를 껐답니다.
팔십육 점.
저는 항상 비주님이 꺼주던 고기를 먹기만 해서 직접 구기는 참 힘드네요. 이게 비주님 감사했습니다. 자, 푸겠습니다. 자, 이만큼 푸고. 오, 오, 와, 쏟을 뻔했다.
라면까지 망할 뻔했네.
울진 않았어?
웃어요, 웃어요.
웃어요. 자, 본인이 먹을 라면입니다.
이하. 지금 기분이 어떠시죠?
착잡합니다. 고기를 망해서. 아, 행복해? 행복해? 음, 신나 맛있나? 이거 고기랑 같이 먹어. 이렇게 들고 먹어. 허리 아파. 다음에 또 캠핑 가면 뭐 먹고 있을까?
그냥 라면은 그대로고 이제 라면에다가 치즈를 올려.
라면 항상 메인 요리 같은 거는 특별한 거 없어? 뭐 피자 이런 거, 파스타, 치킨?
치킨, 치킨.
치킨?
나 좋아하는 거 세 개가 라면, 떡볶이, 치킨.
짱이에요. 이제 앉아있어 이제. 탁 당겨. 응.
어, 땡기는 게 됐다.
자, 종이컵 안으로. 그래서 계속 되고 있어.
됐어?
음, 됐어. 손 떼. 기다리면 돼.
이거랑 어떻게 해?
음, 이락 걸지 마.
어.
자, 이은서 씨, 오늘 캠핑을 해본 소감이 어때요?
안녕하시죠? 네, 제가 오늘 처음으로 캠핑을 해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왜 캠핑을 가는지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재밌어서 가는 것 같아요.
왜 가는 것 같아요? 음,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저는 다 재밌었지만 그 중에서 이게 제일 재밌었어요.
불멍이요.
예, 왜냐하면 이게 뭔가 신기하거든요.
뭐, 뭐가 신기해요?
불이 보게 만들어놨어요.
아, 그래서 불멍이죠. 잡념을 사라지게 만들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예, 엄마에게 한마디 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집에 갈게요.
예, 내일 봐요. 쥐팝테레비 구독, 좋아요.